그러면 생각 좀 하고 계세요.
근데 나 완전 소름 돋는 거 있다.
갑자기요.
또 뭐야?
뭐가
갑자기 뭐야?
진짜 대박.
아, 입이 터지셨네, 오늘. 네.
아니, 그게 아니고 진짜 나는 진짜 소름이 돋아서 못하겠어.
뭔데 뭔데 너무 궁금한데?
뭐 말해줘, 말해줘.
얘기해봐.
아니, 저희가 이게 다카포 뜻이 뭐예요, 진솔 씨?
처음으로 다시 되돌아가자.
그런 뜻이잖아요. 근데 이게 웬걸.
아니, 말부터 하고 읽어주시면 안 될까요?
<laughs> 제가
뭔데?
네네네.
진솔이랑 처음에 곰사탕이라는 뮤비를 <laughs>
아니, 꽁사탕 아닌가요?
아, 곰사탕은.
찍었을 때, 드림캔디라는 무비를
드림 캔디.
아, 맞아. 봤어, 이거.
찍었었을 때 처음에 진솔이랑 이렇게 제가 진솔이의 손을 잡고 나가는 그런 씬이 있어요.
신나지 않니 믿어지니 나를 따라올래. Yeah, now
근데 이번에, 그러니까 끔사탕도 무비 안 봤지?
아, 봤어. 무슨 소리야.
어, 왜 저렇게 막.
그렇게 화를 내고
왜 이렇게 화를 내?
무슨 소리야.
봤어요, 봤어요.
봤어.
야, 나은이 울라 그러잖아.
아니, 봤어, 봤어.
그래서 그래서
그래가지고 그 진솔이랑 손을 잡고 있는 씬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우리 둘이 손을 잡아요.
근데 나는 그때 꿈사탕이 기억이 안 나는 게 언니랑 별로 안 친했어.
저 여기서 그땐 그랬구나 하는 거 아니거든요.
야, 잠깐만, 야, 야, 야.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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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우리 그때 좀 많이 어색했잖아.
네.
그래서 약간 손잡고 원래 촬영 전에 막 떠들어야 되는데
네.
맞아. 가렸어, 가렸어.
어색해가지고 서로 괜히 딴짓하다가 들어갈게요. 잡아요.
그땐 내가 너랑 많이 안 친했는데
아예 봐줘. 열다섯 살이었잖아.
지금은 세월이 많이 지났잖니?
근데 언니가 이거 얘기 꺼내서 근데 저희도
어! 그러니까
그래, 우리 둘이
찍었어요.
그, 그
네.
유닛이었지.
처음 그 뮤비가 그 이게 지금 우리가 이 세계관이 맞다니까?
맞아.
그러네?
그렇게 일부러 찍으신
우리는
그리고 둘이
건가?
없었으니까.
아, 없었으니까.
어
우리끼리 찍은 거고.
아닌 것 같아요.
그리고 두, 끔사탕 뮤비 둘이 유닛으로
그러네.
맞아, 맞아.
찍었지?
우리 침대에서 까르르 했어.
나랑 쟤랑 찍었지?
맞아.
나랑 쟤랑 찍었지? 둘이 찍었지? 둘이
근데 이게, 이게 뭔가 계획적으로 이런 건 아니지.
아닌가? 아니 뭔가 계획이
아,
뭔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
있으니까 뮤비 감독님께
다
계획이
운명적으로 맞은
계획이,
다 있구나.
것 같아.
다 계획이 다 있구나.
뮤비 감독님이 아.
디에스피야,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어 뮤비
그건가?
디에스피야.
감독님이 이거를.